마무리하시는 게 어떨까요, 박사님?
네, 네. 지금 마음반창고 30을 열었어요. 저희가 30분 안에 이거를 해결해 드리겠다고 생각하고 열었고 몇 개의 사연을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안타까운 건 시간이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길게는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조만간 좀 길게 다음 달이라도 좀 지난번처럼 한 2시간 좀 넘는 라이브를 제가 이 솔루션을 드릴 수 있는 라이브를 좀 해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체력이 닿는 한에 있어서. 근데 지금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는 걸 생각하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좀 안 좋은데 한 가지 솔루션을 드리겠습니다. 공통적으로 이성적으로 이 감정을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고통은 감정입니다. 이 모든 고통은 어머님들이 느끼시는 감정 때문에 느껴지는 고통이기 때문에 제발 감정을 다스리십시오. 감정을 가라앉히십시오. 슬프면 슬픔의 감정을 조금 순화시키시고 우울하면 우울함의 감정을 좀 벗어나시고 내 아이 때문에 분노하고 있다면 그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십시오. 그 감정을 다스리시고 나면 이 고통이 고통으로 이 심각한 고통, 10개라고 느껴지는 이 고통이 3개로 줄어드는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상황을 바꾸실 수 없습니다. 이걸 받아들이시고 나면 상황은 바꿀 수 없지만 내 마음이 달라지면 이 상황을 바꿀 수는 없는데 아이를 핸들링할 수 있는 힘이 생기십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화부터 내게 되고 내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짜증을 내게 되고 내 마음이 달라지지 않으면 아이의 행동을 자꾸 지적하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 바꾸는 게 먼저야. 내 마음을 바꾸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아이를 핸들링해야 되겠다. 이게 답입니다. 제 사무실에 들어와서 상담을 하신다고 해도 저는 이거보다 더한 솔루션을 드릴 수 없습니다. 마음을 먼저, 내 마음을 먼저, 내 생각, 내 감정을 먼저 잘 핸들링 하십시오. 내 생각과 내 감정을 핸들링하고 나면 그 다음에 보이는 상황들이 좀 객관적으로 보이셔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으면 그러면 아, 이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저 아이의 마음이 이것 때문이었구나가 보여지실 거예요. 아, 저 아이가 아픈 엄마를 집에서 계속 보는 게 힘들었겠구나. 이렇게 아파서 고통스러워하는 엄마를 이렇게 치료를 다니고 항암을 하고 있는 엄마를 보는 게 우리 딸이 너무 힘들었겠구나가 엄마가 이해가 되시면 그러면 아이랑 대화하실 때 훨씬 더 아이의 마음에 공감하는 대화를 하실 수 있죠. 그런데 그게 아니면 내 감정, 나 너무 우울하고 슬프고 투병도 힘든데 어떻게 애가 제정신이야? 도대체 엄마가 이렇게 아파 죽겠다는데도 저는 저렇게 미친 짓을 할까? 그런데 그거 아세요? 어머님은 항암하시고 여기 있는 어머님들 다 너무 힘드시고 이런데 어떻게 애가 돼서 자식이 돼서 저 새끼는 저렇게밖에 하지 못할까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힘든 엄마를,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엄마, 그러지 않아도 힘든데 나 때문에 힘든 엄마를 바라봐야 되는 이 아이들이 겪고 있는 두려움, 이 아이들이 겪고 있는 우울감, 이 아이들이 겪고 있는 절망감을 보시려면 어머님들의 생각, 감정이 정리가 되셔야 됩니다. 아이들은 나쁜 새끼들이고 일탈하기 때문에 전부 나쁜 것들이고 생각이 없는 것들이고 도대체 얘네들은 대책이 없는 애들이고 이렇게 판단하시고 보시고 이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추측, 쟤는 틀림없이 앞날이 뻔해 이렇게 바라보시면 절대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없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오신 분들하고 얘기했는데 유퀴즈에 나오는 그 여행 유튜버 곽튜브를 그 학폭 피해자인 이 친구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건 2년 동안에 칩거하고 있었던 이 친구를 그저 묵묵히 바라봐 줬었던 그 어머님이 계셨기 때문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힘들지만 잘 견디시고 힘들지만 잘 버텨주십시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는 건 지금 희망입니다. 오늘이 지나가고 있다는 건 어머님들에게 희망입니다. 내일은 또 다른 내일이 펼쳐질 것이기 때문에 어느덧 훌쩍 커버린 아이를 보면서 물론 흔적은 남겠지만 지금 피가 철철 흐르는 이 상처가 지금 느끼시는 그 아픔만큼 아프시진 않을 거예요. 흉터가 남는다 하더라도 그 흉터는 가족이기 때문에 그 흉터는 서로 만지면서 보듬고 갈 수 있는 날이 옵니다. 그러니 절대로 생각과 감정으로 추측하시고 판단하시면서 아이의 미래를 미리 끝장난 것처럼 그렇게 결론 짓지 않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